임신하게 되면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많이 보이는 장면이 있죠. 클래식을 틀어둔다거나 좋은 영상을 본다거나 때로는 아빠가 배에 대고 책을 읽어주는 장면, 한 번쯤 보셨던 장면이죠. 이렇게 태교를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정확히 어떻게 언제 해야지 좋은지, 정말 이 행동이 아이에게 영향을 줄지 궁금하셨던 적 없으셨나요? 오늘 이 영상으로 이 궁금증들 싹 날려드릴게요. 먼저 태교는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의학적으로 따지자면 태아의 청각이 발달하는 시기는 임신 십육 주에서 이십 주 무렵이에요. 이때부터는 엄마 목소리, 심장 소리, 외부 소리들을 천천히 받아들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럼 이십 주부터 시작하면 되겠구나 라고 단순히 생각하기보다는 그 전부터 말을 조금 더 조심하고 음식 하나 고를 때도 신경 쓰고 이 모든 게 태교의 시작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다는 말도 되겠죠. 다음은 태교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대화 태교입니다. 아직 말귀를 알아듣지는 못하겠지만 엄마 목소리는 아이에게 가장 자주 들리는 소리예요. 뱃속의 아이에게 오늘도 행복하게 지내자, 건강하게 잘 자라렴, 그냥 일상에서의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마음으로 전해지지 않을까요? 두 번째는 음악 태교입니다. 차분한 클래식, 자연의 소리, 잔잔한 피아노 이런 곡들도 물론 좋지만 중요한 건 엄마의 마음이 편해지는 음악이면 충분합니다. 단 너무 시끄러운 음악이나 저음이 과하게 울리는 사운드는 피하시는 게 좋다고 해요. 세 번째는 감정 태교입니다. 임신 중에는 호르몬 변화로 감정 기복이 정말 심해져요. 괜히 불안해지고 별일 아닌데 서운하다거나 그 마음들이 태아에게도 전달될 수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무리하지 말고 잠깐 쉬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말은 마음을 차분하게 갖는 것도 태교에 좋다는 거죠. 네 번째는 독서나 필사, 좋은 글귀나 짧은 시, 다니는 종교가 있다면 성경이나 불경 구절을 천천히 쓰면서 마음을 다듬는 것도 좋은 태교가 됩니다. 이제 임신 주수에 따른 태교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임신 초기에는 피로감, 입덧, 감정 기복이 클 수 있는 시기예요. 이때는 무리하지 말고 감정 태교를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임신 중기 십삼 주에서 이십팔 주에는 몸과 마음이 안정되는 시기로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대화 태교나 독서 태교를 해보세요. 태동이 느껴지기 시작하면서 아기와 소통하는 즐거움이 생깁니다. 임신 후기인 이십구 주부터 출산 전까지는 몸이 무거워져서 자주 쉬게 되는 시기인데요. 이때는 명상, 음악 듣기, 필사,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마음을 가라앉히면서 곧 출산을 한다는 긴장감을 다스려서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태교에 대해 전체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태교 내용을 보면 마음이 안정되고 평온하게 하는 게 목적인 것 같아요. 산모님들이 아이와 가장 가까이 있기 때문에 모든 감정을 아이가 공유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엄마가 편안하게 느낀다면 그게 최고의 태교가 아닐까요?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좋겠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